자, 그렇다면 앞으로 우리나라 이 청소년 교육도 좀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네.
정말로 중요한 얘기가 될 것 같아요. 지금 대부분의 한국 청소년들, 초, 중, 고, 그리고 대학생들도 마찬가지인데 영어에 너무나 많은 투자를 하고 있죠.
네. 네.
대부분의 청소년들 이제 영어학원 안 다니는 아이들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영어 단어 외우고 아주 내신까지 신경 쓰려면은 교과서 전체 다 외우고 모의고사까지 다 외우니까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지금 앞서 보신 것처럼 이렇게 발달이 되고 있는데 특히나 초등학생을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네.
그 학생들이 이제 20살이 되려면 한 10년 정도가 남았는데 이 번역 기술이 그 학생들이 20살이 되는 10년 후에 얼마만큼 많이 발전을 해 있겠습니까?
그쵸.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현재 특히나 영어 사교육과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것들을 아이들한테 너네들에게 도움이 된다라고 시키고는 있지만 과연 이것이 아이들에게 도움이 되는가? 혹시나 그 학원 원장님들의 밥벌이, 배만 불려주는 그냥 사업일 뿐이 아닌 것인가?
음.
라는 부분은 분명히 신경을 써보셔야 될 것 같고요.
아, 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앞으로는 외국어 교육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글로벌 사회이기 때문에 글로벌 문화 이해 교육이 훨씬 더 중요할 것 같아요.
음.
다른 나라 사람들의 가치관이라든지 문화를 이해하고 그런 것들이 더 중요해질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또 한 가지 영상 준비해왔는데 같이 보시면서 이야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마이크로소프트가 스카이프라는 회사를 인수를 했었는데 그 스카이프가 또 통역 기술이 됩니다. 번역 기술이. 그래서 각국의 아이들이
아.
How are you doing?
저렇게 화상통신을 이용해서 대화를 하는 것이 가능해지고 점점 기술이 정확도가 발달되고
你们 是在家还是在学 校？
You are at home or at school?
있거든요.
네.
We are all at school right now.
그렇게 되면 이제 저렇게 각 나라의 아이들이 함께 이야기를 해가면서 꼭
我吃过 北京烤鸭。
You tried Peking duck.
그 JTBC의 비정상회담 생각하시면
What's your favorite food?
음.
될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서로의 문화를 이해하고 서로를 이해할 수 있어가지고 진짜
Mine is pizza. 我比较喜欢面条。
I prefer noodles.
지구촌이 하나가 되는 그런 글로벌적인 인재를 키우는 방향으로 가야 하지 않을까.
What kinds of anime do you like to watch?
그러니까 영어를
네.
我喜欢宫崎骏，尤其是喜欢《 千与千寻》。
외우는 것이 아니라 번역 기술을 활용해서 서로를 이해하는 그런 쪽으로 교육이 진행이 돼야 될 것 같고요.
I love Miyazaki, Jun especially likes Spirited Away.
그런 것들을 하는 사업자들이 또 나오게 되겠죠.
네. 맞아요. 이런 문화를 같이 공유하고 생각을 같이 나누는 게 더 가치 있는 교육이 되길 기대를 해보겠습니다.